최근 가수 박지현은 한 팬으로부터 받은 감동적인 편지로 화제가 되었다. 이 편지는 한 팬이 박지현에게 보내온 사랑과 지지를 담고 있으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지현 오빠, 꽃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계절이 지나면 시들지만 사람들은 평생 잊지 못할 사랑의 향기를 말합니다. 저는 지현 오빠와 팬들 사이에 좋은 관계를 유지해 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5월은 사랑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행복한 달입니다. 우리 지현 오빠, 당신이 준 사랑 때문에, 당신이 찾아와 주고 만남을 가져준 덕분에 이번 주는 전국을 돌아다니며 바쁘셨을 텐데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24일 금요일에 열리는 한국 와인 페스티벌 개막식, 저녁에는 미로토 방송, 그리고 26일 일요일에는 괴산 레드맛 축제에서의 공연까지 일정이 빽빽한데도 당신은 항상 밝고 맑은 에너지를 발산해 주시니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지현 오빠는 트로트 장르를 통해 모든 세대를 하나로 묶어주시는 멋진 분입니다. 언젠가 가수 박지현의 이름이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국민 가수로 불리기를 바랍니다. 지현 오빠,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면과 외면이 모두 아름다운 가수가 되어야 하며 팬들과 마음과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인격적인 가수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 지현 오빠는 이미 그렇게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과 목 관리에 신경 써주시고 좋은 노래를 자주 들려주세요. 저는 항상 지현 오빠를 응원합니다. 이 편지를 받은 박지현은 큰 감동을 받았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더욱 열심히 활동할 수 있었다며 자신을 믿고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다. 편지를 읽은 박지현은 그날 밤 깊은 감동에 젖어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는 팬의 따뜻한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며 자신이 가수로서 얼마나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다음날 아침, 박지현은 팬들에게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매니저와 상의한 끝에 자신을 사랑해주는 팬들을 위해 감사의 마음을 담은 팬미팅을 기획했다. 팬미팅은 서울의 한 소극장에서 소규모로 진행되었으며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가졌다. 박지현은 팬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있어 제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날 팬미팅에서 박지현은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팬이 편지에 언급한 곡들을 불러주며 팬들과 함께 노래하고 웃고 눈물을 흘렸다. 팬들은 박지현의 진심 어린 무대에 큰 감동을 받았고 그와의 소중한 추억을 가슴에 새겼다.
박지현은 팬미팅 이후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이어갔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일상을 공유하고 팬들의 댓글에 일일이 답장을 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다. 또한 팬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자주 전하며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두 배로 돌려주기 위해 노력했다. 박지현은 팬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제가 가수로서 성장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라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다. 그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음악 여정을 소중히 여기며 더욱 빛나는 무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지현은 더욱 많은 사랑을 받는 국민 가수로 성장했다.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팬들과의 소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박지현의 이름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가 받은 팬의 편지는 언제나 그의 마음속에 따뜻한 추억으로 남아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큰